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4월 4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시편 묵상 두 번째 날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의 제목은 한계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55편 1절에서 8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한순간도 사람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로우셨던 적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항상 예수님의 흠을 잡으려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율법적으로 사소한 것까지 시비를 걸어 그분을 공격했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며 공격했고 세리와 창기와 함께 식사를 했다고 비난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한 올무를 놓는데 항상 열심이었습니다. 신성과 함께 인성을 가지고 계셨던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압박을 어떻게 감당하셨을까요? 그분은 시간만 나시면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고요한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이 주님을 사람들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십자가까지 걸어가게 했습니다.
시편 55편에서 다윗도 사람으로 인한 한계 상황까지 내몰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비난소리와 압제로 인해 견딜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미 마음속에서 조금씩 붕괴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두려움과 떨림, 공포가 그를 덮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비둘기처럼 날개만 있다면 속히 그곳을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사람들의 틈바구니에서 벗어나 홀로 고요한 광야로 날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곳은 우리 주님의 피난처였습니다. 비록 다윗은 육신적으로는 당장 그곳을 벗어날 수 없었지만 심령에서는 날마다 주님이 계신 피난처에서 영혼의 쉼을 누렸습니다. 그것이 다윗을 견딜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사람마다 한계 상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계 상황이란 내가 견딜 수 있는 지점입니다. 관계의 스트레스나 외부의 극심한 고난에 이르면 그 한계 상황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내부로부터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내면의 붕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람들 속에서도 계속 신앙을 지키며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피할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도 고요한 시간과 장소에서 주님과의 깊은 만남이 다시금 나를 세상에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주님이 마련하신 피난처에서 내 영혼이 쉼을 누리지 않고 세상을 걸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그런 사람은 곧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고요한 가운데 매일 주님과의 만남을 가지는 사람은 어떤 세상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신앙과 사명을 잃지 않고 주님의 십자가까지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시편 묵상으로 두 번째 날로 시편 55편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55편은 다윗이 사람으로 인해 극심한 아픔을 당했을 때 그 아픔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시편 55편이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로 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믿었던 아들 압살롬에 의해 또 배반을 당하고 그 신하들이 압살롬 편에 서고 심지어는 친구처럼 믿었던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서서 어떻게 하면 다윗을 망신 주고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는지 계략을 압살롬에게 아뢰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얼마나 사람으로 인해 실망을 하고 그들의 공격으로 인해 마음이 아파했겠습니까? 그런 다윗의 그 마음 아픈 상황을 오늘 시편 55편은 그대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55편 1절과 2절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2절에 보니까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비교적 부드럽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얼마나 고통당하고 있는지 새번역 성경에는 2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를 굽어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한 맺힌 탄식을 가눌 길이 없어서 나는 분노에 떨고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사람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그 억울함의 분노에 벌벌벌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억울한 소리를 듣고 있는지는 3절에 고백합니다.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원수와 악인이 지금 다윗을 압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죄악을 다윗에게 더해서 짓지 않은 죄악까지 더해서 다윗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제 지도층이 바뀌거나 정권이 바뀌고 왕조가 바뀔 때면 자신의 정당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전 사람들의 허물을 끄집어내거나 아니면 없었던 일을 누명을 씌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이 다윗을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고 정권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압살롬은 백성들 앞에 자신의 정당성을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다윗을 공격했겠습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붙여가며 다윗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 원수 악인의 압제의 소리들, 죄악을 더하는 그 소리들을 다 묵묵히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 다윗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마찬가지로 새번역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 마음은 진통하듯 뒤틀려 찢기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엄습합니다. 여러분, 사람에 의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떤 단체나 또 어떤 직장 상사에게 계속해서 핀잔이나 잔소리를 들으면 사람이 그 내면에서부터 견딜 수가 없어서 무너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위장장애부터 시작해서 온갖 이제 장기의 질병이 또 생기고, 심지어는 이제 요즘에 많이 있는 공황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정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지금 다윗이 바로 그런 단계에 이르렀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5절에 보니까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여기서 공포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팔라츠라는 단어인데 진동하다, 떨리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다윗이 그 억울함에, 분노에, 스트레스에, 괴로움에 견딜 수가 없어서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어떻게든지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기도합니다. 6절과 7절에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우리가 사람에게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압박을 받으면 우리 마음에 빨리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 이 회사 얼른 때려치고 싶다. 여기서 얼른 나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상황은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압박 때문에 견딜 수 없어서 빨리 이곳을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비둘기처럼 날개만 있다면 얼른 벗어나서 사람이 없는 광야로 갈 텐데 지금 그러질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가고자 하는 광야는 사람이 없는 광야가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계신 피난처였습니다. 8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다윗은 사람들의 압박과 그 극심한 스트레스 가운데 한계 상황에 이르렀을 때 고요히 주님께 가서 주님의 피난처 가운데 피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견딜 수가 있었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고난주간에 시편 55편을 묵상하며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신 삶을 묵상해 봅니다. 우리 주님 역시 이 땅에 살면서 한시도 사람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로우셨던 적이 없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작은 허미라도 찾기 위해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계속 비난하고 조롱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우리 주님은 시간만 나면 한적한 곳에 가셔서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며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우리 주님 역시 인성이 있기에 마음적으로 고통당하고 아파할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친밀한 기도 시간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회복되고 십자가까지 걸어가셨습니다. 사람마다 다 한계 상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견딜 수 없는 상황이죠. 현대인들은 다 그 한계 상황을 훨씬 이미 지나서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사람과의 관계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이미 내면이 다 붕괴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껍데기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도 직장을 다녀야 되기에, 그래도 가족들을 부양해야 되기에, 그래도 살아가기에 참고 견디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는 사이에 내면은 점점 망가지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이렇게 한계 상황까지 내몰리면서 어쩔 수 없이 세상을 살아가고 어쩔 수 없이 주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가 당신의 피난처에서 당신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회복되고 은혜 누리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세상 사람들처럼 억지로 견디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피난처가 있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피난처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 없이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없이 세상에서의 이 모든 스트레스와 관계를 그냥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 역시 세상 사람들처럼 병들고 지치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기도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쉼과 회복과 은혜를 누렸을 때 우리는 넉넉히 은혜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 한계 상황을 뛰어넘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지금 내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한계 상황을 느끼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 부분을 기도로 고백하고 주님과 친밀한 만남으로 회복을 누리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주님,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사람들의 틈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일평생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내면의 은혜가 고갈되지 않은 것은 주님, 내게 주님의 피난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주님과의 친밀한 기도 속으로 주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 고난당하신 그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사람으로 인해 고통당했던 그 부분들을 묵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십자가까지 걸어가셨듯이 나 역시 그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의 동행 가운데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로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